맹자의 명언. 즐거움은 인간의 목적이 아니라 옳은 일을 하는 부산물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물에서 즐거움을 찾고 덕 있는 사람은 산에서 즐거움을 찾는다. 현명한 사람은 활동하고 덕 있는 사람은 고요하며 현명한 사람은 즐겁고 덕 있는 사람은 오래 산다. 하늘 아래 어디에서나 다섯 가지를 실천할 수 있는 것은 근엄함, 영혼의 너그러움, 성실함, 간절함, 친절함의 다섯 가지를 완전한 덕으로 구성합니다. 교육받지 못한 백성을 전쟁으로 이끄는 것은 그들을 내쫓는 것이다. 기억하지 않는 한 잘못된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좋은 사람은 나쁜 사람의 스승이고 나쁜 사람은 좋은 사람이 배울 수 있는 재료이다. 스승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재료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은 배움에도 불구하고 크게 미혹된다. 겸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그의 말을 좋게 만들기 어렵다. 불의한 사회에서 부유하고 존경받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성격이 다른 사람을 보면 내면을 돌아보고 자신을 반성해야 합니다. 키가 얼마나 큰지는 중요하지 않지만 키가 얼마나 잘 서 있는지가 중요합니다.